혹시 이런 의문이 든 적 없나요? 오늘 별로 일도 안 했고 어디 나가지도 않았는데 왜 저녁 일곱 시만 되면 마라톤이라도 뛴 것처럼 피곤할까? 마치 수명이 다 된 스마트폰 배터리 같아요. 아침에 백 퍼센트 충전해도 딱히 앱을 켠 것도 없는데 금방 이십 퍼센트로 뚝 떨어지죠. 그동안 몰랐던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. 우리 삶 곳곳에는 에너지가 새어나가는 구멍, 즉 에너지 리크가 가득합니다. 오늘 데이 투의 미션은 바로 이 구멍들을 막는 거예요. 이 구멍들을 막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해도 그걸 끝까지 해낼 에너지가 남아나질 않거든요. 우리의 기를 가장 조용히 빨아가는 첫 번째는 바로 스마트폰입니다. 단순히 시간을 뺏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인지 부하, 즉 뇌에 과부하를 주는 게 문제예요. 생각해 보세요. 알림이 뜰 때마다 뇌는 지금 읽을까? 나중에 읽을까? 를 즉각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. 이런 사소한 결정이 하루에 수백 번 반복되면 자신도 모르게 뇌가 지쳐버려요. 게다가 에스엔에스에서 잘 나가는 타인의 삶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속엔 미세 스트레스가 계속 쌓입니다. 오늘 딱 이것만 해보세요. 정말 중요한 연락이 아닌 앱의 알림은 다 끄는 거예요. 마음의 평온이 이렇게 쉽게 돌아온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두 번째는 말하기 조금 조심스럽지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주변 사람입니다. 한번 잘 살펴보세요. 대화만 하고 나면 유독 기가 빨리는 사람들이 있죠? 몇 년째 똑같은 고민만 늘어놓는 친구나 부정적인 에너지를 쏟아내는 직장 동료 같은 분들요. 인연을 끊으라는 건 아니에요. 다만 방어벽을 치라는 뜻입니다. 우리 같은 직장인들에게 에너지는 한정된 자원이에요. 오늘 나에게 백의 에너지가 있다면 그걸 불평만 하는 사람에게 써서 영으로 만들 건가요? 아니면 나를 위한 새로운 삶을 만드는 데 쓸 건가요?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 "어, 그래? 음, 오늘 내가 좀 바빠서 나중에 얘기하자" 라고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마지막 구멍은 결정피로, 즉 결정 피로입니다. 아침에 뭐 먹지? 오늘 뭐 입지? 무슨 일부터 시작하지? 이런 사소한 고민들이 에너지를 엄청나게 갉아먹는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? 인생 리셋에 성공한 하이 퍼포머들은 중요하지 않은 일에는 에너지를 쓰지 않도록 결정을 최소화합니다. 내일 입을 옷을 미리 준비해 두거나 내일 할 일 딱 세 가지만 미리 적어두세요. 아침에 눈 떴을 때 뇌가 과하게 가동되어 배터리가 초반부터 방전되는 걸 막아줄 거예요. 그동안 우리는 단순히 우리가 게으르다고 자책해왔죠. 하지만 사실은 그저 에너지가 고갈되었던 뿐이에요. 오늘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가장 큰 에너지 구멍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세요. 사람인가요? 에스엔에스인가요? 아니면 무질서한 하루 스케줄인가요? 데이 투 미션. 불필요한 앱 알림 모두 끄기. 쇼핑 앱이나 에스엔에스부터 시작하세요. 대화할 때 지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은 의도적으로 거리두기. 내일 할 일 세 가지를 미리 정해두기.
이 구멍들을 확실히 막아주세요. 그래야 내일 데이 쓰리에서 새로운 루틴을 채워 넣을 수 있거든요. 내일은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에도 나를 나아가게 해줄 아주 특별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. 에너지 도둑들을 다 잡으셨다면 내일 데이 쓰리에서 만나요. 내일은 오늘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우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.